예, 반갑습니다. 아녹입니다. 자, 오늘 그냥 마지막으로 레이드 하나 가고 끝내려고 했는데 좀 심심해가지고 과연 시너지 없이도 1팟으로서의 역할을 충분히 할 수 있는지가 오늘 주 컨텐츠 내용이 될 것 같고요. 그래서 4.3, 4.4 딜러 둘을 데리고 이분들도 딜을 하시긴 할 거예요. 나 혼자서 솔딜은 아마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어. 딜은 하실 건데 아무튼 이렇게 둘이 해가지고 과연 1팟에서 역할을 충분히 할 수 있을지, 혼자서도 좀 이제 에게는 몇 분 컷 나는지, 뭐 연함 이런 거 가는 게 문제 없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이번에는 컨텐츠상 제가 연함으로 갈게요. 이거 일단은 스택만 쌓아놓고, 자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아, 안 맞았다 저거. 생각보다 잘 나왔음 여기는. 예? 아붕이라뇨? 아수라 무시하지 마십시오. 네. 야, 진짜 개 아프다 근데. 아, 진짜 개 아파요 님. 죄송. 깰 수 있을라나 이거? 느낌 안 좋긴 해. 아, 저 개극혐 저거 가져왔네. 뭐야, 못 먹었어요? 그럴 수 있어요. 아! 이거 붙어야 돼요. 어우, 방방이 재밌겠다. 와, 진짜 존나 아프네? 안 되겠지, 이거? 응, 진짜 종이장이다. 와, 놓칠 뻔. 아우, 급하다, 급해. 이거 한 번 되냐? 아, 한 번 안 떠도 돼. 야, 깨긴 깬다. 시간은 되네. 추격 깨줘야 되니? 추격 깨줄게. 오케이. 이제 깰 수 있죠? 오, 나이스. 일단 격연 됩니다. 예, 되네요. 격연함. 격연함 됐고, 이제 컨트롤 이슈 있었던 거 좀 복구해야겠지? 님 뒤 보지 마셈, 제발. 아니, 왜 스킬 수라 쓸 때만 뒤 도시냐고요?
어우, 안 맞지, 그거. 아, 자꾸 내가 있는 쪽만 보네, 이거. 싸가지 없는 놈, 이거. 야! 그렇지. 어딜 건방진 놈이 지금 들어갈라 하고 있어. 아, 게이블 맞추신 거예요? 오케이, 좋아요. 나이스, 감사. 아, 왜 안 부셔져 있어? 나 아까 안 부셨니? 아하, 이거 괜찮겠지? 아, 천줄? 괜찮아, 괜찮아. 오케이, 가자. 11분 진입 똑같아요. 이거 허잡 때 써야겠다, 각성기. 네, 비가 주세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눈 뜬다, 이제 조심. 아, 안 맞았네, 이걸. 아, 씨. 3, R, E, S, W, G, A, Q, O. 아, 5번 쓰면 안 되는데. 아, A, H 쓰면 안 되는데. 좋아요. 5분 30초. 좀만, 아까 살짝 느리긴 했는데, 메델만 안 보면 할 수 있다, 이거. 각성 바로 키고. 아? 아파, 엄마. 딜 괜찮아요, 지금?
아, 이거 보면 안 돼. 제발. 나이스. 아저씨, 빨리요. 좋아요. 고마워요. 아씨, 이게 왜 씹혀. 그러면 안 돼, 친구야. 오케이, 가자. 아, 무쌍파 이렇게 쓰면 안 되는데. 잘못 썼다. 야, 여기서 쓰자. 오케이, 가자. 어차피 저기 마테카에서 그렇게 안 나니까. 오케이. 오케이. 오케이, 좋았어요. 아, 나이스 화소. 이러면 thank you. 아, 뭐야, 이거. 아, 빽빽 없었구나. 방금 생겼구나. 아야! 불러요. 오케이. 잘하고 있어요. 오, 죽을 뻔. 살았죠? 거기 아니야, 임마. 너 평타 없잖아. 어쩔 건데. 평타 없이 나 어떻게 죽일 건데. 너 나 못 죽여, 이제. 아, 무쌍파는 맞아야지, 친구야. 나이스. 고마워요. 네, 매웁니다. 저 박스에 넣어볼게, 내가.
아, 뒤로 가시네요. 그렇게 하면 안 들어가잖아요. 야, 너 패턴 안 내니? 낼 때 되지 않았니? 그렇지, 나야지. 아야, 안사님 어서오시고. 여기네. 좀 더 멀리서 해도 됩니다. 냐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따고, 3번, 5번, W, Q, H, 오케이. 딜 다 넣었다. 아, 딜 개잘 넣었다, 진짜. 나이스. 그거 해도 다 딜할 거야. 아, 너무 빨리 했네. 아, 이걸 맞냐. 꽝. 아, 아파양. 아! 너 화산귀 안 하니? 할 때 된 거 같은데, 친구야? 좋았습니다. 깼네. 야, 좋다. 자, 과연 이렇게 열심히 하면 항상 뭐 안 주죠? 예. 항상 열심히 하면 보상을 잣같이 줘요. 예. 보호하랍니다. 예. 유저 보호해. 13개. 맛도 없네요. 자, 이렇게. 아, 역시. 또 잘 넣어주셨어요. 2파티에서 렴주님 고생하셨고, 시너지분들도 고생하셨고, 이제 같이 해주신 1파티 분들도 너무 감사드립니다. 그러네. 확실히 잘 들어갔네. 좋았어. 고생했어요. Good good. 너무 고생하셨습니다. 오, 일단은 업둥이 2명 된다. 다만, 2파티가 좀 많이 세야 된다. 왜냐, 내가 에겐에 들어가는 게 딱, 이제 공파 좀 힘든 부분에서 9분 30초 마지노선으로 보잖아요, 보통은. 딱 그 수준으로 깨기 때문에, 나도 아무래도 혼자서 하는데 살짝 삐끗하면 바로 리트해야 될 수준이다. 오케이, 오케이. 이렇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봐줘서 고마워요. 재밌었어요. 킹아.